안녕하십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은 별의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못난 땅도 있고 잘난 땅도 있는데, 자, 오늘 안성시 토지 2차선 도로변에 계획관리 취락지구, 바로 여기 도로에 접해져 있는 이 땅이 되겠습니다. 돈이 되는 땅, 바로 이 땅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땅은 안성시 일죽면에 있는 토지로서 안성시에 있는 땅인데, 용인시 백암에서 6km 정도 떨어져 있는 17번 도로입니다. 17번 도로에서 바로 한 300m 떨어져 있는 계획관리 지역의 2차선 도로변에 취락지구입니다. 그러면 설명 다 끝났죠. 이제 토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시는 분은 바로 지금 이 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2차선 도로변에 계획관리 지역에 취락지구라고 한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건폐율이 60%를 먹고 들어갈 수가 있는데, 자, 오늘 그러면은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취락지구와 또 계획관리 지역, 자, 지금 차들이 2차선 도로변으로 즐비하게 지나가면서 바로 오른쪽, 바로 요 땅입니다. 자, 비닐하우스가 있고 요 땅이 지금 현재 생김새는 지지리도 풀로 덮여져 있고 못생겨 있는 땅이라고는 하지만은, 그러나 여자도 성형수술하면 이뻐지듯이 이 땅에 여기에다가 계획관리지역에다가 취락지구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부가가치를 최대한 활용한다고 한다면은 이 땅의 미래가치는 어떤 땅보다도 투자 가치가 증폭돼서 투자자들의 그 아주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토지라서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원래 취락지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개발제한구역 내에 집단 취락지구가 있고요. 그 유의 지역에 자연 취락지구가 있는데 바로 자연 취락지구가 바로 요 땅입니다. 자, 그래서 취락지구는 녹지지역 또는 개발제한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에 지정되는데, 개발제한구역 말고요, 취락지구로 지정된 이 일반적인 그 계획관리지역의 이 땅은 향후에 아주 돈이 될 수 있는 땅. 왜 그러느냐? 자, 여기에는 자연 취락지구 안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단독주택은 물론이거니와 제1종 근생, 제2종 근생, 허용 범위가 무지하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이외에 기타 여러 가지 활용 용도는 있지만은, 자, 어쨌든지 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자연취락지구의 건폐율이죠. 60% 이하의 범위 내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용도 지역보다도 상당히 높은 건폐율을 확보하고 있고, 또 토지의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자연취락지구의 토지는 더욱 가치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은 건폐율과 용적률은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에 따라서 다르게 규정하고 있으므로 그런 부분을 필히 참고하셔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리는 이 땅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안성시 일죽면에 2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350평의 취락지구의 계획관리 지역의 땅으로서요, 투자 가치가 많다는 겁니다. 용인시의 땅에서 토지거래 허가구로 지금 현재 묶여져 있는 백암면에서 불과 6km 떨어진 17번 도로변에 있는 바로 그 일죽면에 있는 이 토지는 우리가 도초리라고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방초리, 죄송합니다. 이 방초리에 있는 이 땅은요, 여기에다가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용도가 상당히 많이 되어 있고, 방초 초등학교라든지 또 교육적인 면이라든지, 오늘 그 현장에 가보니까 2차선 도로변에 4차선은 엄청나게 17번 국도가 다니는 도로변이거니와 거기에서 바로 인근의 2차선 도로를 접하면서 2차선 도로도 상당히 교통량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우리가 1종, 2종 근생시설로서 활용을 한다고 한다면은 효용 가치가 엄청나게 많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도로변에 붙어 있는 땅입니다. 평당가가 지금 지주는 150만 원을 부르고 있는 이 토지는 향후 조금만 가면은 상당한 미래 가치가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면서 오늘 그 안성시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을 설명을 드렸습니다.